요즘 머리 감을 때마다 빠지는 머리카락 때문에 샴푸부터 다시 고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선택한 게 바로 SJANA 헤어가드 샴푸예요. 이 샴푸 사용 전에 꼭 흔들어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식물 유래 성분과 카페인 성분이 분리되지 않도록 유효 성분을 고르게 섞어주기 위해서예요. 흔들어서 사용하면 두피에 필요한 성분을 더 균형 있게 전달할 수 있어요. SJANA 헤어가드 샴푸의 4가지 포인트. 첫 번째, 약산성 샴푸. 건강한 두피 pH 밸런스를 맞춰 세정 후에도 당김 없이 편안한 두피 컨디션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 두 번째, 카페인 성분 함유. 카페인 샴푸는 모발이 아닌 모발이 생성되는 두피 속 모유두, 모모세포에 작용해 탈모 유발 인자를 억제하고 두피 환경을 건강하게 케어하는 데 도움을 줘요. 세 번째, EWG 그린 등급 성분 96%. 전 성분 중 96%가 EWG 그린 등급으로 매일 사용하는 샴푸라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었어요. 네 번째, 식물 유래 성분과 육미지황 복합 처방. 다양한 식물 추출물이 두피 진정, 보습, 청결 관리를 도와 민감한 두피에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거품은 부드럽고 세정력은 깔끔한데 씻고 나면 두피가 과하게 건조해지지 않는 느낌이라 데일리 탈모 케어 샴푸로 딱이었어요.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샴푸. 두피부터 관리하고 싶은 분들께 SJANA 헤어가드 샴푸 추천합니다.